일단 실체적 진실주의가 뭐를 보다 실체적 진실주의라 그러느냐. 그러면 우리가 실체적 진실은 아주 의 개념으로서는 그 실체, 사실에 대한 객관적 진실, 객관적 실체를 발견해서 사안의 진상을 명백히 하자는 주의를 실체적 진실주의라 합니다. 그러면 실질적 진실주의와 비교되는 개념이 있겠죠. 형식적 진실주의. 형식적 진실주의는 무엇이라 그래야 되냐면 민사사건에서 당사자의 주장이라든가 입증에 의해서 그 말하는 객관적 진실이 아니라 형식적 진실을 발견을 목적으로 한다. 그래서 형식적 진실주의는 민사소송법의 기본 원칙이다. 쉽게 얘기를 말씀을 드리면 이건 이런 얘기가 되죠. 내가 일억을 돈을 받을 것이 있어도 내가 청구를 백만 원만 한다면 그 청구한 이상으로서는 법원은 판단할 수 없다. 그러니까 그 형식, 당사자의 주장과 입증의 형식의 틀에 박혀 있는 것이 바로 형식적 진실주의입니다. 하지만 실체적 진실주의는 아, 내가 살기 싫으니까 사람을 죽이지 않았다 할지라도 나 죽였다라고 자백한다 할지라도 그건 진실이 아니죠. 그러면은 그, 그 자백에 보강 증거가 없으면 무죄를 선고해야 할 뿐만 아니라 그런 객관적 진실을 발견하는 것, 객관적 진실 발견이 여러분 쉬운 것 같아도 아주 어렵습니다. 왜? 과거의 일을 현재의 시각에서 살펴보는 것이기 때문에 모든 증거다 모든 게 오염될 염려도 많이 있는 것이죠. 옛날에는 이 실체적 진실주의가 시험 문제에 많이 나왔는데 실체적 진실주의는 이제 적극적 실질적 진실주의와 소극적 실체적 진실주의로 나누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옛날 시험에는 실체적 진실주의에 대해서 시험에 많이 나왔다가 지금은 인권보장이라는 차원에서 적정 절차와 신속한 재판, 이 부분이 시험 문제에 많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실체적 진실주의만 볼 것이 아니라 실체적 진실주의와 함께 적정 절차와 신속한 재판도 알아둬야 할 부분이야. 그러나 실체적 진실을 놨으니까 실체적 진실에 대한 개념부터, 자, 어떤 게 그 실체적 진실은 진실인데 여기서 적극적 실체적 진실주의는 뭐고 소극적 실체적 진실주의는 무엇인가, 그 다음에 현행법은 어떠한 입장을 취하고 있는가, 이런 부분을 그렇게 크게 중요하진 않지만 옛날에는 중요했지만 지금은 중요하지 않다고 해서 개념이니까 여러분이 알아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맨 먼저 적극적 진실주의, 적극적 진실주의라면 적극적이라는 얘기는 진실 발견하기 위해서 모든 것을 다 적극적으로 해라. 그 말은 쉽게 얘기해서 죄 지은 것 같으면 빠짐없이 살펴서 처벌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이걸 다른 말로 말하면 유죄자, 죄 지은 자는 반드시 처벌하라는 사상. 이게 바로 대륙법계에서 나온 사상입니다. 대륙법계의 직권주의에서 유래된 제도가 바로 적극적 실체적 진실주의입니다. 그러나 소극적 실체적 진실주의는 무엇을 의미하느냐? 자, 죄 있는 자 중심이 아니라 억울한 사람을 중심이야. 죄 없는 자를 유죄로 해서는 안 된다. 이것이 바로 달리 얘기하면 무죄자는 벌을 해서는 안 된다. 무죄자 불벌의 사상입니다. 그래서 무고한 사람을 만들지 말자. 이것은 어디에서 영미의 당사자주의에서 유래된 제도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이 다 알고 계신 것과 마찬가지로 적극이냐 소극이냐에서는 현행법은 어느 유지예요? 자, 죄 없는 자를 처벌해서는 안 된다는 소극적 진실주의가 더 우선합니다. 우선시키고 있어. 그렇다면 여러분이 현행법의 태도를 봐야 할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현행법에서 무죄추정 원칙이라든가 증인의 신문전 선서, 자백배제의 법칙, 자백의 보강법칙, 전문법칙, 거의 증거편에 있는 부분이라든가 모든 증거에 대해서 검사에게 검증 책임을 지고 의심스러울 때는 누구의 이익으로? 피고인의 이익이라고 하는 이 얘기 자체는 소극적 진실주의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적극적 진실주의와 소극적 진실주의가 충돌할 때 그때는 무엇을 우선시키고 있다? 소극적 진실주의를 우선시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실체적 진실주의를 발견하기 위해서 지금 제도가 현행법의 제도는 어떤 것이 있는가를 한번 살펴보기로 합시다. 법원이 직권에 의해서 증거를 조사했다. 검사가 증거를, 자, 입증 책임을 지는 것 지지만 그런다 할지라도 법원은 가만히 있느냐? 아, 진실을 발견해서 검사가 하는 것 외에 법원이 피고인과 증인을 신문하는 것, 직권으로 해서 증거를 조사할 수 있는 것, 이게 바로 실체적 진실을 발견하기 위한 제도입니다. 그리고 증거법의 원칙, 증거법은 거의가 다 무엇을 위한 것이다? 실체적 진실을 발견을 위한 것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실체적 진실은 합리적 사실 인정을 통하여 달성할 수 있는 증거재판주의, 그 다음에 법관의 자유심증주의, 사실 인정 과정에서는 임의성 없는 고문에 의한 것을 자백의 배제, 전문 증거의 증거능력 배제, 그 다음 증거의 수집과 보존을 위해서 어떤 노력이냐, 실체적 진실을 발견해서 증거를 확보를 해야겠죠. 그래서 피의자 신문이라든가 참고인 조사, 증거 보존 절차를 현행법은 두고 있습니다. 마지막에 이제 상소와 재심제도. 이제 오판을 방지해야 되겠죠. 진실이라 할지라도 잘못 판단했을 때 진실이 아닐 수가 있으니까 이것은 미약적 재판에 대해서는 상소제도, 그러니까 항소나 상고로 할 수도 있고, 일단 확정 판결에 대해서는 무슨 제도를 두고 있냐, 재심제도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여러분이 알고 있는데 이제 한계 부분을 조금 더 잘 눈여겨봐두셔야 할 필요가 있어요. 왜 한계 부분이 그러느냐? 시험 문제에 이 부분이 개념을 잘 알아두셔야 된다. 왜 그러느냐? 때, 자, 다음 중 실체적 진실주의와 관계없는 것을 찾아라 라고 하면 적정 절차의 원칙과 신속한 재판의 원칙을 찾아야 됩니다. 왜? 실체적 진실주의에서 인권 보장을 위해서 그걸 규제하는 것이 적정 절차와 이념상으로 규제하는 것이 신속한 재판입니다. 그러면 절차를 지켜라. 지금 기출문제를 이렇게 보면은 이 실체적 진실주의는 옛날에는 시험 문제가 잘 나왔다고 봐요. 하지만 지금은 어떠냐면 적정 절차의 원칙이 시험 문제에 더 많이 나옵니다. 특히 적정 절차의 원칙에 대한 판례 부분은 여러분이 눈여겨봐 두셔야 될 부분이에요. 그러면 적정 절차의 원칙에 대한 제약, 그랬죠. 실체적 진실 관계도 적법한 절차에 따르지 않고 수집한 증거는 증거로 쓸 수 없다. 그러니까 위법하게 수집한 증거는 증거 능력을 제한한다거나 진술 거부권, 이것은 적정 절차와 관계가 있습니다. 신속한, 그래도 너무 재판한다고 해서 진실 발견하기 위해서 계속 오래 둘 수는 없다. 그래서 빨리 끝내줘라. 신속한 재판의 원칙에 대한 제약은 시간적 제약에 의해서 구속기간의 제한, 판결 선고 기간의 제한, 항소심의 사후심적 구조를 가지고 있는 부분은 신속한 재판과 관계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사실상의 제약이라든가 초소송법적 의지가 있는데, 사실상의 제약은 인간이라는 얘기예요. 신이 아니다. 신이 아니기 때문에 모든 것을 다 진실에 맞게 법관은 판단할 수는 없다. 그래서 법관도 아주 한마디로 법관도 인간이기 때문에 오판할 수 있다. 만약에 그 오판이 너무 심하면, 너무 심하면 쉽게 해서 악의 재판이라든가 다른 재판보다 훨씬 더 못하겠죠. 그런데 이게 그렇기 때문에 절대적 객관적 진실을 발견하는 것은 인간의 능력으로 불가능하므로 범죄 사실 인정에 있어서 합리적 의심이 없는 고도의 개연성으로 족하다. 그래서 아주 쉽게 얘기하면 오판을 해도 할 말은 있다 이거죠. 사실상 제약 때문에. 인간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얘기죠. 마지막으로 이제 초소송법적 이익이 있습니다.
근친자의 형사책임에 대한 증언을 거부할 수 있다. 그 다음에 국가적, 사회적, 개인적 이익의 소송법적 이익보다 우위를 인정할 수 있는 겁니다. 그냥 진실을 발견하기 위해서 모든 비밀을, 국가적 비밀이라든가 모든 비밀을 다 펼쳐놓을 수는 없는 부분이다 라는 것이 소소송법적 이익에서 제약을 받는다 라는 정도를 알아두시고, 이 밑에 참고 지문이 있습니다. 참고 지문에서 진술 거부권은 일 번을 보면 진술 거부권은 고지, 필요적 보석 제도라든가 비상상고, 영장주의, 약식 절차, 집중심의주의는 실체적 진실과 관계가 있냐 없냐면 없다 그래야 되겠죠. 자, 뭐 필요적 보석 같은 것은 나 진술거부권 고지는 쉽게 얘기하면 이건 진실 발견을 위한 것이 아니고, 영장주의 이건 전부가 다 절차와 관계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어떤 부분이 있을 때 우리가 증거 부분이 아닌 부분에서는 아, 이게 신속한 재판인가 적정 절차인가, 지금 여기서 아니면 다음에 바로 적정 절차를 할 때 그때 강의를 들어보시고 비교를 하시면서 개념을 가지고 계시는 것이 훨씬 더 다음에 객관식 문제를 풀 때 도움을 줄 겁니다. 이번에 소극적 진실, 실체적 진실주의 요구를 외면한 채 범인 필벌의 요구만을 앞세워, 범인 필벌 그러면 적극적 실체적 진실주의를 말하는 거죠. 합리적 합리성과 정당성을 갖추지 못한 방법이나 절차에 의한 증거 수집과 증거조사를 허용하는 것은 적법 절차 원칙 및 공정한 재판을 받을 권리를 위배한다. 그 말은 쉽게 얘기해서 소극적 진실주의를 외면하고 절차를 위반하면 쉽게 얘기해서 공정한 재판을 받을 권리에 위배된다는 얘기죠. 삼 번에 소극적 실체적 진실주의는 무죄추정 원칙이라든가 증인의 증인 신문 전에 선서를 해라. 그 말은 거짓말하지 못하게 하기 위한 것이죠. 자백배제 법칙, 이것은 증거법이죠. 자백의 보강법칙, 전문법칙, 검사의 거짓 책임은 무엇과 관계가 있어요? 소극적 실체적 진실주의와 관계가 있습니다. 그러나 궐석재판, 이것은 신속한 재판과 관계가 깊죠. 일사부재리 원칙은 소극적 진실주의와 관계가 없다. 그래서 여러분이 시험 문제에 나올 때는 어떤 개념을 가지고 있냐면, 아, 이게 적정 절차의 원칙인가? 형사소송법의 규정은 있어요. 있는데 이게 적정 절차인가 신속한 재판인가를 구별을 해 주시는 것이 이 부분을 시험 문제를 푸는 키포인트입니다.